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4월이면 봄의 중간이라 와 이제 봄이다 이런 느낌이 와야 하는데, 아니 여름도 아닌데 왜 더운 거죠? 날씨가 점점 미쳐가나? 미쳐가는 날씨처럼 4월 신작 게임도 미쳤으면 좋겠지만 날씨와 달리 고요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주목할 만한 게임은 있다고, 과연 4월에는 어떤 게임이 조용히 파란을 일으킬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채널 고정 right now. 제가 첫 번째로 구매를 확정한 게임은 턴제 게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올 작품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입니다. 제가 이 게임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 흥미로운 설정과 전투 시스템 때문입니다. 클레르 옵스퀴르에선 페인트리스라는 화가가 1년에 한 번씩 거서기에 저주받은 숫자를 적는데, 이 숫자는 사람들의 나이를 의미하며 그 나이대의 사람들은 저주로 인해 사라진다는 재미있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편의 이야기는 33이란 숫자가 적힌 뒤에 수명이 얼마 남지 않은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이들이 원정대를 꾸려 화가 페인트리스를 없애기 위한 여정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설정을 보면 알겠지만 뭐랄까 마블의 타노스가 생각난다고 할까? 개인적으로 그래서 흥미가 갔고, 페인트리스가 왜 숫자를 적어서 사람들을 죽이는지 그에 관한 비밀도 어떻게 풀어낼지 꽤 관심이 갑니다. 하지만 RPG는 스토리 못지않게 전투도 중요하죠. 클레르 옵스퀴르는 턴제 게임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나 새로운 스타일의 전투를 도입했습니다. 바로 턴제에 반응형 액션을 넣은 건데, 반응형 액션은 고전 명작인 슈퍼마리오 RPG에서 처음으로 도입되었던 시스템으로, 당시 적의 공격에 맞춰 버튼을 누르면 여러 효과를 볼 수 있었는데, 클레르 옵스퀴르는 이걸 더 확장, 공격과 방어, 회피, 심지어 패링까지 넣어서 보통의 턴제 게임에서 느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감이 잘 안 올 텐데 뭐라고 하면 좋을까? 캐릭터의 기본 조작을 빼면 마치 소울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공개된 정보를 보면 소울 게임처럼 직접 캐릭터를 움직이지 않을 뿐이지 적을 공격할 때나 적의 공격을 막거나 피하거나 모두 집중해서 버튼을 눌러야 하기 때문에 보통의 턴제 게임과는 긴장감부터가 다르다고 하네요. 그래서 공개된 정보대로만 나온다면 생각하지도 못했던 다크호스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는 4월 24일 플스와 엑박 PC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게임은 소울라이크와 메트로베니아를 좋아해서 선택한 작품 만드라고라 위스퍼스 오브 더 위치 트리입니다. 이 게임은 현재 스팀에서 데모 버전이 있어서 어떤 게임인지 먼저 즐겨봤는데, 메트로베니아의 특징을 잘 살려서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아이템을 찾는 탐색의 재미가 있었고, 스토리는 마녀를 사냥하는 이단 신문관들의 이야기로 플레이어는 이단 신문관 중 한 명이 되어 마녀 사냥을 떠나는 게 기본 줄거리입니다. 그리고 스토리를 볼 땐 풀 음성을 기반으로 삽화와 컷신까지 넣어서 몰입감도 좋았죠. 하지만 소울라이크를 표방한 이상 가장 중요한 건 전투와 성장의 재미라고, 게임에선 플레이어마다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성장할 수 있게 여러가지 장치를 준비해놨습니다.
우선 직업이 존재합니다. 데모에선 세 가지만 해금이 돼서 전부 다 파악할 순 없었지만 총 6개의 직업이 있어서 직업에 따라 플레이 방식에 변화가 생깁니다. 레벨은 경험치라는 정수를 얻어서 올리면 되는데 이때 레벨을 올린다고 해서 자동으로 스탯이 오르는 게 아니라 유저가 직접 성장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보통 소울 게임들은 특정 스탯에 투자하는 형태이지만 이 게임은 올린 레벨에 맞춰 재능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입수한 재능 포인트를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의 노드를 찍어 성장하는 게 만드라고라의 성장 시스템입니다. 한편 전투는 소울라이크답게 스태미나 관리가 중요하고 상황에 따라 적이 때로 공격해오는 등 적당히 긴장감을 줄 정도의 난이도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본편에서 더 매콤한 난이도를 보여줄 수 있다면 좋겠네요. 만드라고라 위스퍼스 오브 더 위치 트리는 4월 18일 정기종으로 출시됩니다. 월드 오브 탱크, 월드 오브 워십 같은 전쟁 게임의 진심인 개발사 워게이밍이 이번에는 남자들의 로망이 담긴 거대 메카닉 액션 게임 스틸 헌터즈를 출시합니다. 설정은 대재앙 이후의 지구가 배경이며 인류는 자신들의 운명이 달린 우주자원 스타포를 얻기 위해 헌터라는 이름의 거대 메카닉을 만들었고 플레이어는 이 헌터에 탑승해서 스타포를 얻기 위한 전투에 투입되는 내용인데요. 게임은 배틀 로얄과 AOS, extraction shooter 장르가 결합이 된 형태로 플레이어는 다른 유저 한 명과 함께 팀을 맺어 전투에 참가하게 되며 하나의 맵에는 6개의 팀이 총 12명이 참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탑승 가능한 헌터는 현재 7개가 공개되었고 중거리 화력 로봇부터 스나이퍼 로봇, 사족보행 로봇 등 다양한 로봇들이 존재하며 전투가 시작되면 맵에 존재하는 중립 로봇들을 쓰러뜨려서 탄약 및 회복약 같은 소비 아이템이나 로봇을 강화하는 각종 파츠들을 얻어야 하고 충분한 장비가 갖춰지면 다른 플레이어들을 모두 쓰러뜨린 다음에 맵에서 살아남게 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로봇 게임에서 흔한 파츠 교환이 없는데 대신 각 로봇들은 8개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4개의 특성을 찍어서 나만의 스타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틸 헌터는 4월 2일 PC로 출시가 되며 가격은 무료로 누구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PC게임 유저라면 반가운 소식이 되겠네요. 추억의 게임 코만도스가 코만도스 오리진으로 새롭게 부활합니다. 게임은 2차 세계대전을 무대로 나치 기지에 침투하여 작전을 벌이는 특수부대 코만도스의 활약상을 다뤘는데요. 근접 전투에 특화된 그린베레를 시작으로 폭발물 전문가인 공병, 원거리 암살자인 저격병, 차량에 특화된 운전병과 수영에 능숙한 해병, 적으로 변장할 수 있는 스파이까지 총 6명의 캐릭터가 등장한다고 하며 이들이 가진 능력을 상황에 맞춰 활용해 기지에 있는 적들을 제거하고 임무를 달성하는 게 게임의 목표입니다. 맵은 극지방의 평원부터 유럽 해안가 지역, 아프리카의 광활한 사막과 동부전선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지역과 미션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현재 코만도스 시리즈는 트로피코 시리즈로 유명한 칼립소 미디어에서 개발을 맡았는데 코만도스2 리마스터가 많은 버그로 혹평을 받은 이후 이번 코만도스 오리진은 전담 개발 스튜디오인 클레이모어 게임 스튜디오를 새롭게 신설하고 이곳에서 게임 개발을 맡았다고 합니다. 코만도스 오리진은 4월 10일 플스와 엑박 PC로 출시가 되며 게임패스 가입자라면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2015년 수많은 사람들에게 호평을 받으며 명작의 반열에 오른 영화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 이 매드맥스를 게임으로 옮긴 것 같은 작품 배드랜드 크루가 출시됩니다. 플레이어는 선량한 생존자들의 보루 시타델을 지키는 보호관으로서 약탈자 세력을 정복하기 위해 위험으로 가득한 사막으로 나가 생존해야 되는데요. 전투 차량은 화염방사기, 저격포탑, Gatling gun 같은 무기부터 바퀴, 서스펜션, 연료탱크, 엔진, 배기장치 같은 운행에 필요한 장비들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으며 다친 승무원을 치료하는 의료시설이나 심지어는 전투 중에 아군을 응원하는 음향 장비도 탑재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한편 전투 차량에 탑승하는 5명의 승무원들도 선발할 수 있는데 승무원들의 외형과 장비는 자유롭게 커스텀할 수 있으며 고된 훈련과 실전 경험을 쌓다 보면 처음에는 기술도 없는 잡다한 보병들이 나중에는 뛰어난 능력과 다양한 기술을 가진 전설적인 부대로 성장해 나간다고 합니다. 다만 전투 중에 사망한 승무원들은 영구 사망 처리가 되어 다시 사용할 수 없게 되는데 대신 죽은 승무원들은 시타델에 있는 명예전당에 영원히 기록되어 모두의 가슴에 남는다고 하네요. 배드랜드 크루는 4월 29일 PC로 출시가 되며 현재 스팀 페이지에 데모가 존재하니까 관심이 있다면 구매 전에 미리 한번 해보세요. 일본 에도 시대 배경의 로그라이트 액션 RPG 야차 100개의 검 이야기가 출시됩니다. 스토리는 인간과 요괴가 균형을 이루며 사는 세계에서 어느 날 요괴의 군주인 구미호가 등장, 세계는 두 종족 간의 전쟁으로 혼란에 빠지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닌자 소녀 사라, 오니밀사 시구레, 악마 사무라이 타케토라 3명의 주인공 시점에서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공개된 플레이 영상을 보면 범위 공격으로 적을 쓸어버리고 적의 공격은 빠른 회피로 흘려버리는 하데스 같은 hack and slash 게임으로 보이며 진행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종류의 업그레이드 아이템과 요리를 통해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고 숨겨진 스테이지에선 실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고난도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야차 100개의 검 이야기는 4월 24일 플스5와 스위치, 스팀으로 출시가 되며 스팀 유저라면 데모를 통해 미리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게 플스로 나오네요. 플스의 대표작 그란 시리즈와 어깨를 나란히 했던 포르자 시리즈의 스핀오프작 포르자 호라이즌 5가 플스5로 출시됩니다. 포르자 시리즈는 정해진 월드 안에서 자유롭게 레이싱을 즐기며 노는 작품이라 트랙에서 경쟁하는 일반 레이싱과는 다르며 이런 특징 때문에 누구나 접근하기 좋은 만큼 평소 레이싱에 관심은 있었는데 어려울까봐 고민했었다면 포르자 호라이즌 5로 입문해보세요. 자동차를 좋아하거나 드라이브를 좋아한다면 진짜 이만한 게임도 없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는 4월 29일 플스5로 출시됩니다. 콘트라스트, 위해피 퓨어 같은 작품을 만들며 독특한 그래픽의 게임을 선보였던 컴펄션 게임즈의 신작 사우스 오브 미드나잇이 4월 8일에 출시됩니다. 이번 작은 미국 남부 지역을 배경으로 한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우연히 마법의 힘을 각성한 주인공 헤이즐이 되어 허리케인으로 실종이 된 엄마를 찾아 나서게 되고 이때 다양한 괴물들과 마주하면서 자신의 가족과 연관이 된 비밀을 파헤치는 게 주요 스토리라고 합니다. 사우스 오브 미드나잇은 엑박과 PC로 출시가 되며 게임패스 가입자라면 day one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영화 월드워즈를 보는 것 같은 압도적인 좀비들의 물량 공세로 주목을 받았던 작품 데이즈곤이 리마스터되어 출시됩니다. 리마스터 버전은 전반적인 그래픽이 개선되었고 템페스트 3D 오디오 및 듀얼센스 컨트롤러를 지원, 4K 화질 모드와 2K upscaling 60프레임 모드를 지원하며 좀비들에게 얼마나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겨루는 호드 공격 모드와 한 번도 죽지 않고 스토리를 진행하는 영구적 죽음 모드, 게임 클리어 속도를 겨루는 speedrun 모드까지 다양한 모드를 탑재해서 즐길 거리를 늘렸다고 합니다. 데이즈곤 리마스터는 4월 25일 플스5와 PC로 출시가 되며 기존 게임 구매자들은 14,000원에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SNK를 대표하는 대전 격투 게임 아랑전설이 시티 오브 더 울브스라는 부제를 달고 새롭게 출시됩니다. 그래픽은 최신작답게 3D 카툰 렌더링으로 변화했고 등장 캐릭터는 테리 보가드와 시누라이 마이 같은 기존의 인기 캐릭터부터 시작해 DLC로 추가되는 5명의 신캐릭터까지 포함해서 현재 22명의 캐릭터가 등장을 예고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대전 격투 게임의 트렌드인 방향키와 버튼 하나의 조합으로도 쉽게 콤보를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스탠스 모드를 추가해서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배려했다고 하네요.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스는 4월 24일 플스와 엑박 PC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는 작품 스타 오버드라이브입니다. 게임의 내용은 우주에서 조난 신호를 받은 주인공이 신호를 따라 외계 행성을 탐험하다 숨겨진 비밀을 마주하게 되는데, 이때 오픈 월드로 이루어진 멋진 풍경의 행성을 스타일리시한 호버보드를 타면서 돌아다닐 수 있으며 복잡한 퍼즐을 풀고 길을 열거나 플레이어의 앞을 가로막는 적들과 전투를 하거나 거대한 보스와의 전투 같은 다양한 요소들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타 오버드라이브는 4월 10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가 되며 스토어에서 9일까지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PC 버전의 정확한 발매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더블 드래곤이나 열혈 시리즈 같은 액션 게임으로 8, 90년대 게임 황금시대를 이끌었던 테크노스 재팬, 그때의 추억의 12개의 게임을 하나에 담은 슈퍼 테크노스 월드가 출시됩니다. 게임은 열혈경파 쿠니오군 같은 액션 장르부터 스포츠, 액션 RPG, 퍼즐 같은 다양한 작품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플레이 도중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중간 저장 시스템과 멀리 떨어진 친구와 함께 협력 또는 대전을 즐길 수 있는 온라인 모드 같은 다양한 시스템을 탑재했다고 하네요. 슈퍼 테크노스 월드는 4월 24일 플스와 스위치, PC로 출시됩니다. 이번에 소개할 신작은 서로가 서로를 속이는 라이어 게임입니다. 최대 8명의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는 이 게임은 여러 명의 일반 플레이어와 한 명의 라이어로 갈라져서 하나의 키워드로 자유롭게 대화를 나누는데요. 키워드는 일반 플레이어들만 알 수 있으며 라이어는 이들의 대화를 통해서 키워드가 무엇인지 알아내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플레이어들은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키워드를 모르는 라이어를 밝혀내면 이길 수 있죠. 라이어 게임은 4월 1일 스팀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은 어두운 정신병원을 무대로 한 공포게임 오버도즈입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플레이어는 정신병원의 직원이 되어 의사의 지시에 따라 실험용 약을 환자들에게 배급을 해야 하고 이들을 감시하는 한편 탈출까지 막아야 하는데, 이때 미치광이 살인마들이 병원을 배회하며 플레이어의 목숨을 노리기 때문에 살인마를 피해가며 주어진 목표를 완수하는 게 게임의 목적입니다. 오버도즈는 4월 5일 PC로 출시됩니다. 이번에 소개할 작품은 귀여운 미소녀들이 등장하는 포커게임 올인 어비스 속임수를 심판하라입니다. 캐릭터들의 귀여운 외모와 다르게 사실은 속임수를 쓰는 마녀들이란 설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들과 정정당당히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 자신도 상대의 패를 간파하거나 필드 위에 어떤 카드가 놓일지 미리 파악하는 등 일종의 초능력을 사용해서 마녀들이 쓰는 속임수를 밝혀내고 그녀들을 이기는 게 게임의 목적입니다. 올인 어비스는 4월 10일 스팀으로 출시가 되며 현재 데모 버전도 공개가 되어 있어서 미리 맛보기도 가능합니다. 영국의 대표적인 영화 시상식 바프타에서 상을 받은 작가 마틴 코르타가 스토리를 집필한 작품 스틸 시드가 출시됩니다. 게임은 대재앙 이후 기계가 인류를 지배하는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인류의 생존 열쇠를 찾기 위해 지하시설에 잠입한 주인공 조이의 이야기를 다뤘는데요. 플레이어는 세계의 독특한 스킬 트리를 통해 조이를 점차 강화해 나갈 수 있고 적을 조용히 제거하는 암살부터 광선검을 사용한 화끈한 액션, 거대한 보스와의 전투 등 다양한 요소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틸 시드는 4월 11일 플스와 엑박 PC로 출시가 되며 현재 스팀에서 데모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Principle took us on a journey into a unique future history.
스팀에서 27,000개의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명작 퍼즐 게임 탈로스의 법칙이 재각성이란 이름으로 리마스터되어 출시됩니다.
Now, much more than a remaster.
기존의 탈로스의 법칙은 철학적인 논제가 담긴 스토리에 높은 난이도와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퍼즐 구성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Into a unique future history. Now, return to the world of the simulation in a remastered and expanded, rebuilt with the power of Unreal Engine 5.
리마스터 버전은 언리얼 엔진 5로 제작을 해서 광원과 텍스처, 환경 디자인 등 모든 그래픽이 발전되었고 기존에 부족했던 편의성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The world now radiates with unprecedented detectives that force her to confront her mortality.
여기에 유료 DLC로 판매했던 컨텐츠는 물론 리마스터 버전만의 새로운 챕터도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The Talos Principle Reawakened aims to reinvigorate the series' talented modding community with a new puzzle editor, allowing creators to shape new worlds and inspire.
탈로스의 법칙 재각성은 4월 11일 플스와 엑박 PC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전쟁 게임이 이렇게 귀여울 수 있나요? 이번에 소개할 신작은 밀리터리 턴제 전략 게임 워사이드입니다.
Warside is coming to Steam and your ability to move and fire in single turn depends on attack enemies and capture structures.
플레이어는 14명의 다양한 스킬을 가진 사령관 중 한 명을 선택해 전장을 지휘하게 되며 전차와 포병, 잠수함과 전함, 헬기와 제트기 등 육해공 모두를 포함한 30종 이상의 유닛들을 이용해서 적들을 쓰러뜨리고 전투에서 승리해야 됩니다.
Make currency at the start of every turn. The more structures you hold, the more money you earn. Use your funds to
참고로 이 게임은 30개의 다양한 임무로 구성된 스토리 모드와 다른 유저들과 대결할 수 있는 멀티 모드를 지원하며 나만의 전장을 만들 수 있는 내장형 임무 편집기도 지원한다고 하네요. 워사이드는 4월 14일 PC로 출시가 되며 현재 스팀에서 데모 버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무작위로 방들이 끊임없이 이어져 있는 공포의 공간 백룸. 이 미스터리한 공간을 청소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죠. 백룸 청소팀이 출시됩니다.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F코퍼레이션 소속의 청소원이 되어 다른 유저들과 하나의 팀을 맺고 백룸에서 벌어진 사고의 흔적을 치우는 게 임무인데요. 당연히 백룸의 청소원이라고 해서 봐주는 일은 없기 때문에 생존을 위협하는 온갖 괴기 현상들을 돌파하면서 백룸을 깨끗하게 청소해야 됩니다. 여기에 기본 난이도의 일반 모드부터 초보 청소원들을 위한 평화로운 모드, 백룸도 우습게 여기는 고인물들을 위한 하드코어 모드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백룸 청소팀은 4월 17일 스팀으로 출시가 되며 현재 데모 버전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2013년에 발매되었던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 팬텀 브레이커 배틀그라운즈가 리메이크되어 출시됩니다. 게임은 4명의 미소녀 캐릭터들이 악당 팬텀에게 붙잡힌 나기를 구출하기 위해 이 세계로 향한 내용을 담았으며 총 8개의 스테이지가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작은 언리얼 엔진 5로 완전 재구성해서 부드러운 조작과 화려한 필살기, 온라인 멀티에선 최대 6명의 협동 및 4대4 대전까지 지원한다고 하네요. 팬텀 브레이커 배틀그라운즈 얼티메이트는 4월 17일 정기종으로 출시됩니다. 평범한 복싱은 거부한다. 거대 로봇들의 복싱 경기를 다룬 게임 일렉트로밥 복싱 리그가 4월 19일에 출시됩니다. 게임의 목적은 자신의 로봇 파이터를 조작해 랭크를 올리고 최강의 자리에 오르는 건데요. 플레이어는 음악에 맞춰 리듬 게임을 하듯 명령어를 입력하면서 적을 공격해야 하며, 만약 적의 강력한 공격을 받아 로봇이 부셔지면 라운드 사이 쉬는 시간에 부속품을 수리하는 등 승리를 위해 다양한 노력들을 해야 합니다. 일렉트로밥 복싱 리그는 PC로 출시가 되며 현재 스팀에서 데모 버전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다음 신작은 밀려드는 외계인을 막아내는 타워 디펜스 게임 데스퍼레이트 플레이스인데요. 여러분은 외딴 외계 행성에 불시착한 주인공이 되어 행성에 사는 괴 생명체들로부터 살아남는 게 중요하며, 게임에선 적의 공세를 막고 함선을 수리해 죽음의 행성에서 탈출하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적들은 물량 공세가 상당하기 때문에 포탑, 레이저탑, 미사일 발사기 같은 다양한 유형의 무기들을 잘 배치해서 해일처럼 쏟아지는 적의 공세를 막아야 하며, 스테이지가 계속될수록 적은 더 강해지고 더 다양해지기 때문에 지능적인 플레이를 요구한다고 하네요. 데스퍼레이트 플레이스는 4월 22일 PC로 출시가 되며 현재 스팀에서 데모 버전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가 인상적인 2인용 퍼즐 어드벤처 다른 별의 우리들이 출시됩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플레이어 2명이 서로 소통하며 퍼즐을 풀어야 하기 때문에 디스코드 같은 별도의 통신수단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게임은 낯선 행성에 불시착한 캐릭터들이 지구로 돌아가기 위한 여정이란 다소 평범한 주제를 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속이며 플레이하는 목적 은닉형 협력 어드벤처 게임으로 개발자 토코로 뉴리의 전작 다른 겨울의 우리들 역시 귀여운 모습과 다른 충격적인 스토리 전개를 보여준 적이 있어서 이번에도 비슷한 작품이 될 것 같네요. 다른 별의 우리들은 4월 25일 PC로 출시가 되며 현재 스팀에서 데모 버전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명작 RTS 게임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 그 작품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만든 신작 템페스트 라이징이 곧 출시됩니다. 게임은 핵전쟁 이후 지구가 배경인데요. 세계는 고유한 전쟁과 경제체제를 가진 세 개의 파벌로 나누어져 전쟁 중에 있으며 플레이어는 이 중에 하나의 세력을 선택해 전투에서 승리해야 됩니다. 참고로 각 세력에는 11개의 캠페인 미션이 존재하는데 미션 사이에는 컷신도 존재해서 스토리의 몰입감을 높였으며 RTS답게 다른 사람과 대전을 벌이는 온라인 멀티플레이도 지원한다고 하네요. 템페스트 라이징은 4월 25일 PC로 출시됩니다.